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3월 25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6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509장입니다. 찬송가 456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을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새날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오늘의 하루가 모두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서 저희의 삶의 주인이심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늘 하루 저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저희에게 밝히 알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임을, 그만큼 눈이 멀고 귀가 막힌 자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에 대한 계시를 이 시간 저희에게 알려주시고 저희가 그리하여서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더욱더 사랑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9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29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899쪽에 있습니다. 이 시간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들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시를 읽으면서 그 시가 가지고 있는 함축적 의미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라는 것이 이제 비유로 사용이 되어서 비유를 사용해서 그 의미를 더욱더 깊게 저에게 전달을 하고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심훈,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치기 전에 와주기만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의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 방금 제가 낭송한 시는 이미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날이 오면 이라는 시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이제 심훈이라는 시인이 1930년에 민족 해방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지은 시인데요. 그러므로 이 시에서 그날은 어떤 날을 의미할까요? 바로 해방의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에 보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와, 과하다라고 싶은 정도로 나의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겠다. 근데 이게 실제로 자신의 몸을 벗겨서 북을 만드는 게 아니죠. 비유적 표현입니다. 예, 이처럼 우리는 시를 볼 때에 아, 이렇게 비유를 써서 더 큰 의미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9편도 동일하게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참고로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분명 한 민족이며 한 국가인데 마치 한 개인을 말하는 것처럼 표현하죠. 그리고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여러 번 어릴 때부터는 이스라엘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민족을 세우신 초창기 역사부터 쭉 계속해서 역사를 의미합니다. 그런 이스라엘이 어릴 때부터 쭉 어떤 일을 당했다고 하냐면 그들로부터 여러 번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스라엘에게 계속해서 괴롭힌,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힌 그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이 하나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들이니까 복수입니다. 여럿을 의미해요. 그래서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의 탄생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주변 국가들, 애굽을 비롯하여 가나안 족속들, 앗수르, 바벨론, 바사 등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였던 모든 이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는 계속해서 주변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며 끊이지 않고 고난을 받은 역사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인데 그들의 인생 가운데, 역사 가운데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 당연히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백성이니 안 좋은 일들, 고난과 핍박은 그들의 역사에서 피해가고 오히려 이들은 승승장구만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래야만 하나님을 믿는 보람이 있어 보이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그 반대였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1절의 내용을 보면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 참 할 말이, 세상에게 할 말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참 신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을 보시면요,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영적 자식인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무릇 주님 안에서 더 경건하게 살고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고자 하면은 무엇이 그 뒤를 따라온다고 하냐면 박해가 따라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또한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요한 자신도 이 고난으로부터 결코 자유롭거나 그렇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핍박을 받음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맞느냐라고 물음을 가져올지 모르지만 성경은 성도인 우리에게 우리가 옳은 길을 가고 있는 증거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고 있는 이정표와 같은 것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고난과 핍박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핍박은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 징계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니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괴롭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서 성도에게 주어지는 핍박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은 그들이 어릴 때부터, 즉 과거부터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하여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고 지켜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2절부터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원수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어릴 때부터 여러 번 괴롭혔는데 결국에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의로우시고 그 의로우신 분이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기 때문에 그들이 결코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굉장히 난폭하게 괴롭혔습니다. 3절 내용을 보면요, 굉장히 좀 전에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4절에서 여호와께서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기 때문에 라고 그 이유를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3절 내용을 보시면요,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도 시적인 표현이 비유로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밭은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하고요. 그 밭을 가는 자들은 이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혔던 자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괴롭혔냐? 굉장히 난폭하게 괴롭혔습니다. 채찍으로 계속하여 그들을 괴롭혔고 그 채찍이 결국에는 고랑을 만들었다. 어디에 고랑을 만들었냐? 그들의 등에 고랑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얼마나 깊이 파였다라는 것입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실제 고랑을 만드는 일을 이제 시켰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너무나도 끔찍한 표현을 통해서 그 모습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그 고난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의로우셔서 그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결코 그들의 그 악함으로 성공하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5절부터 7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신 내용이 등장을 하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이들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요, 그들로 물러가게 하십니다. 마치 그들이 어떻다라고 비유적 표현을 하냐면 지붕의 풀과 같다. 여러분들 상상해 보십시오. 지붕에 어떤 흙이나 밭을 따로 만들지 않는 이상 거기는 먼지와 같은 굉장히 얇은 흙만이 존재할 것이고, 거기에 이제 뿌리를 내린 풀은 잡초죠. 그 풀들은 어떻게 될까요? 나기는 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뜨거운 햇볕에 자라기도 전에 말라버리고 없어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이제 풀을 베는 사람들, 풀이 필요해서 풀을 모으는 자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손에 차지도 않을 뿐더러 그 품에 차지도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땔감으로 쓰기에도 굉장히 부족한 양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하였던 원수들이 모두 이와 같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8절을 보면 지나가는 자들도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과 환난, 우리 인생이 어려운 순간에 다음과 같은 생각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늘 역사 속에서 세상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여 왔구나. 이런 일이 여러 번 있어 왔구나. 그러나 그때마다 늘 여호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인도하셨고 원수들은 수치를 당하며 물러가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과 함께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아, 내가 옳은 길을 가고 있구나, 내가 바른 이정표를 따라가고 있구나 라는 확신 가운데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께 기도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시편 129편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삶이 어떠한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어떠하였는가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시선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데 고난과 어려움이 그 삶 가운데 계속해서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고 핍박받는 것이 우리가 바른 길로 가고 있는 이정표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제가 늘 바른 길로, 옳은 길로, 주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는 그리하여서 그 길 가운데서 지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때마다 저희가 참으로 연약하여서 의심을 가질 수도 있는데 그 의심이 되려 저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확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로 저희가 피부로 느끼듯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늘 기도의 삶을 놓치지 않고 끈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악인들을 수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모두 물리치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목도할 수 있도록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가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저희가 바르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부족하오니 하나님 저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는 저희가 또한 금요기도회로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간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을 주께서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성도가 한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되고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일에 저희가 기도로서 동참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